나 너무 웃기긴 한데. 아, 어떡해. 근데 이거 안 까져. 열쇠 있니? 열, 열쇠? <laughs> 이거 어떻게 까지? 아, 있다, 있다. 아, 개신나. 아, 아, 애플향 난다. <laughs> 아, 어떡해. So cutie. 딴따라단, 딴따단, 딴따단. 오, 개쩐노. 에어팟이에요. 아, 잠깐만. 나 너무 설레는데? 어떡하지? 아, 근데 그건 없네. 어댑터가 없네. <laughs> 어댑터가 없어. 나 아이폰이었으니까 망정이지. 인정? 우리 애기한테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야! 됐다, 됐다. 아, 동글동글 귀여워. 뽀뽀해주고 싶네. 뭐야, 이거 해야 됐나? 몰라. 그냥 해. 응. 이야, 설렌다.